괜찮으세요? 네. 자, 우리 참고로 전동 킥보드 탈 때요. 헬멧 안 쓰면 2만 원, 2명 이상이 타면 4만 원의 범칙금이 있고요.
아, 꽤 세다.
음주운전으로 전동 킥보드 타다 적발되면 오토바이 면허, 자동차 면허 줄줄이 다 취소가 된답니다.
꽤 세다, 그치?
자, 아까 우리 표지판 있는데 오른쪽에 파란색 표지판이 있어요. 땡땡 표지판, 무슨 표지판?
하늘색이에요. 땡땡 표지판.
<laughs> 지시 표지판. 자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오른쪽으로 가라고 해서 돌았더니 버스 정류장이 나왔어요. 혹시 저 내릴 거예요? 버스 정류장 내리실 분? 아, 진짜요?
저요.
진짜 내리실 거예요? 끝까지 하면 저거 할 수 있는데. 조금 더 용감하게 할 수 있겠어요?
네.
네, 좋아요. 자, 우리 계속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
내릴 거예요.
갑자기 도로색이 바뀌었어요, 여러분. 색깔도 바뀌고 횡단보도도 노란색이고 안전바도 있네요. 여긴 어디일까요?
어린이 보호구역.
딩동댕 박수 한번 주세요. 이야. 자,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시속 몇 킬로미터로 가야 될까요?
30km.
이야, 어떻게 알지?
진짜 가는 것 같다.
30km.
그치, 진짜 가는 것 같다.
저 아까 이렇게 불법 주정차 안 된다고 했는데, 이렇게 차 세워 있으면 위험해요. 옆으로 가야 되겠다. 공이다. 공이 날아오네.
오, 우와.
여러분, 공이 차도로 가면은 막 차 공 잡으러 가면 돼요? 안 돼요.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. 부모님께서는 여러분이 안전한 걸 더 하고 또 사주실 거예요.
앞에 있어야지 신감 나겠다.
그러니까 절대 공 따라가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코스예요. 왼쪽으로 가볼게요. 오른쪽에 커다란 차가 갈 때 조심해서 운전해야지. 저 차 지금 신호를 안 지키네? 저러면 안 되는데?
헐.
여러분 괜찮아요? 우리 대피를 하겠어요. 모두가 움직이면 우리 힘드니까 일단 배